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식약처 지정 HACCP교육훈련기관 제3호 식품안전교육원 원장 박완희입니다. 남도에서는 벌써 매화꽃이 활짝 피고 이제 들꽃까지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날씨가 포근해지면 모든 위해에 민감한 어린이가 있는 집에서는 혹시 우리 아이가 식중독이나 경구감염증과 같은 질병에 걸리게 되지 않을까 많이 긴장이 되시죠. 특히 영유아기 어린이들은 한밥에 살이 오르고 한밥에 내린다는 옛말이 있듯이 한 번 아프면 금방 성장에 지장을 받는 것이 엄마들 눈에 보이기에 육아를 전담하고 있는 어른들의 마음을 참 힘들게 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을 병약하지 않고 튼튼하게 성장시킬 수 있도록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이 먹는 식품을 구매하고 조리하면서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식품 유해 요소와 식품 안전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식품 안전성이란 우리가 먹는 먹을거리가 우리들의 건강에 위해를 주는 원인이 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보증이지요. 또 어린이들을 가진 가정에서의 식품 안전관리의 목적은 우리 아이들이 먹는 식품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유해 요소를 우리 부모님들이 사전에 알아내어 차단하고 예방하여 안전한 식품을 아이들에게 제공하여 우리 어린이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식중독 또는 감염증과 같은 질병과 중독증 또는 상해 등을 유발하는 유해 요소는 병원 미생물과 같은 생물학적 유해 요소, 중금속, 잔류농약, 또 세슘과 같은 방사능 물질, 또 식이성 발암 원물질인 벤조피렌, 아크릴아마이드와 같은 화학적 유해 요소, 돌, 유리, 금속 등의 이물 같은 물리적 유해 요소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유해 요소 중에서 오늘은 육아맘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화학적 유해 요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화학적 유해 요소는 아주 미량의 섭취로 장기간에 걸쳐서 먹게 되어 발암성 또는 기형을 재촉하는 성질 또는 어떤 생식 기능을 저하시키고 면역력을 저하시킨 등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잠재적 장애를 발생시킬 요인을 만들 수 있는 위험물 내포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럼 유아식을 조리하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식재를 구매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지역에서 나는 농수축산물, 로컬 푸드 또는 유기농, 무농약 인증 마크가 있는 식재료 또는 적정 영농 기준 지켜서 재배된 갭 또는 정부가 인정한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 즉 HACCP 인증 마크가 있는 식재를 구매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원산지 증명을 확인을 통해 원재료 출처 오염 여부가 확인된 식재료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제철에 나는 식재료, 특히 채소와 과일은 그 계절에 주로 생산되는 것을 먹이기를 권합니다. 예를 들면 같은 깻잎이라도 여름철 깻잎은 일반 식품도 거의 무농약이나 겨울철 깻잎은 농약을 살포하지 않고는 재배할 수 없다고 합니다. 넷째, 무인증 일반 잎채소는 꼭 세척 후에 5분 이상 침지한 후에 세척하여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공식품이나 완제품 이유식을 구매할 때 우리 부모님들이 유의해야 할 사항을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HACCP 적용 영업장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정부의 HACCP 인증을 통해서 안전성이 입증되어 비교적 믿을 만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식재료 출처를 확실히 알 수 있는 우량 중소기업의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예를 들면 마을기업 또는 지자체 농업기술센터 농산물 가공공장 등의 가공식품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지역의 우수 농산물을 사용하는 것이 보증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화학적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아서 우리 어린이에게 안심하고 먹일 수 있는 녹색식품에 대해서는 우리 부모님들이 정당한 제조 단가를 지불하겠다는 의지가 꼭 필요합니다. 넷째는 식품 첨가물로 화학적 합성품을 첨가하여 보존성을 확보한 식품이 아니라 물리적 방법으로 보존성을 확보한 식품이나 유통기간이 짧은 가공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로, 바로 먹이는 시판 가공식품을 구매할 때는 꼭 포장지의 표시 내용을 숙지한 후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영유아기 어린이는 보육자가 주는 대로 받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이들의 미래의 건강 유지는 엄마 뱃속에 있었던 태생기 때와 7세 이전 시절에 무엇을 먹고 어떤 배려를 받고 어떻게 자랐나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정에서의 부모님 올바른 식재료 선택과 좋은 재료로 정성스럽게 만든 안전한 유아식으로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의 건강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